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기뻐하십니까? 물론 다 좋은 일이죠, 그죠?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기뻐하는 것, 그것은 다 당연한 거죠. 그런데 성경은 어느 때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대부분 좋은 일이 있을 때, 생각지도 않은 너무나 행복한 일이 일어났을 때 너무너무 기뻐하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요? 그런 거 상관없이 시도 때도 없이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육신이 노쇠해져도, 우리의 육신이 병들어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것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계획이 좀 틀어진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을까? 성경은 오케이, 그 순간에도 기뻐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 보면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또 기쁨을 찾는 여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무엇으로부터 참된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 성경은 하나님에게서 참된 기쁨 얻을 수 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특별한 기쁨, 힘들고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헬은 아들을 낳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이 많죠. 남편에게 불만을 토로하죠. 남편 때문에 아들을 낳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편을 향해서 원망하는 거죠. 아들을 낳게 해주지 않으면 내가 죽어버리겠다, 이렇게까지 협박을 하죠. 오늘 창세기 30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그러니까 이 라헬의 입장에서는, 아니 남편이 진짜 사랑하는 건 나인데 어떻게 언니에게는 아들이 4명이나 있는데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나는 왜 아들 낳지 못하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남편에 대한 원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언니를 시기해서 남편에게 나로 하여금 아들을 낳게 하라. 그런 거예요. 사실 돌아보면 남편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건 맞지만 남편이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어떤 근본적인 힘을 갖고 있는가? 그렇진 않잖아요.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지 남편에게 있는 것은 아니죠. 그죠? 이런 소리를 들은 이 남편 야곱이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 라헬, 14년 동안 죽도록 고생해서 이 아내의 온전한 남편이 되었는데 이 아내가 자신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해 주지도 못하고 아들을 낳지 못한 것에 대해서 원망하니까 이 야곱이 자기의 그 사랑스러운 아내 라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창세기 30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야곱은 분명히 알았죠. 내가 생명의 태를 줄 수 있는 건 아니다. 내가 남편이지만 나를 통해서 당신이 아들을 낳을 수 있지만 이 권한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관자다. 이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이 말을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또 우리도 어렸을 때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또 남편을 원망하기도 하고 아내를 또 원망하기도 하고 또 자식을 원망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원망해서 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남편을 통해서 아들을 낳겠다는 그 욕심밖에 없는 거죠. 라헬은 이렇게 자신의 남편에게 책망을 받고서도 뭐라 그럽니까? 자신의 여종 실바를 통해서 내가 자녀를 얻을 것이다. 내가 아들을 낳지 못하면 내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안 되면 내 종을 통해서라도 내가 아들을 반드시 얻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삐뚤어진 이 신앙생활, 삐뚤어진 생각은 굉장히 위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야곱이 아들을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빌하가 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생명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데 그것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육신의 욕심 때문에 자기 언니가 아들을 4명이나 낳은 것 때문에 시기 질투하면서 나도 아들을 낳겠다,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도 야곱을 통해서 책망을 받아도 그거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이 여자가 이 참 한을 품으면 온열에도 서리포가 내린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동생 라헬의 언니를 향한 시기의 질투가 이거 대단한 거예요. 남편이 얘기해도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주권적으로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신다. 이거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내가 예수 믿었다. 내가 하나님을 먼저 찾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요청했다. 이래버리면 자기가 똑똑한 것처럼 자기가 지혜로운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주권으로 부르셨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죠. 라헬이 자녀를 낳게 하라고 야곱에게 요구한 것, 그런 면에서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인 거죠. 하나님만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거예요. 그 누구도 생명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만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오직 주께 달려있는 거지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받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노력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한다. 이렇게 말한 적은 성경 어느 구석에도 찾아볼 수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사실 감사해요. 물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이 패배감을 느끼는 거, 아유 뭐 될 대로 되라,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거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냥 모든 것 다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아니 난 모르겠어요. 하나님 알아서 다 하세요. 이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다른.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내가 복음 전한다고, 내가 전도한다고 단번에 아, 내일서부터 교회 가죠. 이게 쉽지 않거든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준비된 사람들. 그러나 그것도 내가 요청했기 때문에 그가 yes 이렇게 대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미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에게 다가가기 전에 먼저 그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영혼을 어루만져 주세요. 하나님, 저 영혼이 제가 복음을 전할 때 마음의 문을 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내 의지로, 내 지혜로, 내 똑똑함으로, 내 인간관계로, 내 어떤 것으로 내가 예수 믿게 하겠다. 그건 교만이에요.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백성을 주권적으로 부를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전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 영혼을 어루만져 달라고, 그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양육하고 또 상담하고 할 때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상담하면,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 마음이 풀어지겠지. 안 그러더라고요. 저도 오랫동안 해봤지만 안 그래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게 쉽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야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인간이 어떤 따뜻한 말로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할 필요도 없고 전도할 필요도 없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을 최대한을 잘 활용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선이 돼야지, 그것을 빼먹으면 인간의 교만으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 사실을 알아요. 라헬이 지금 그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야 되는데 남편을 조르고 남편을 원망하고 자기의 몸이 아들을 낳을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자기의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겠다고 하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다 사라져버리고 오로지 언니에 대한 시기와 질투, 남편에 대한 불평만 가득한 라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면 이 라헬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아도, 내가 생각한 것만큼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그 은혜를 기다리는 거예요. 조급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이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인 거예요. 라헬은 자신의 여종 빌하를 통해서 결국은 두 명의 아들을 얻게 되죠. 이 라헬의 종 빌하를 통해서 첫째 아들을 낳았을 때 라헬은 하나님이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결국 자기의 욕심을 이루고 또 결국 자기의 입장에서 뭐든지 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변호하다라는 이름을 가진 단이라고 지었죠. 자, 6절 말씀, 창세기 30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자신이 아들을 낳지 못해서 남편에게 부끄럽고 언니에게 부끄러운 그 모습. 그런데 자기의 욕심을 통해서 이렇게 간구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들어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대신 변호해 주셔서 언니로부터 당하는 수모, 또 남편으로부터 또 불평불만인 마음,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단이다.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셨다. 이렇게 이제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요구하면 들어주실 때가 참 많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적으로 봐도 들어도 이건 너무 아닌데 그래도 하나님은 다 들어주십니다. 자식이 말도 안 되는 거 요구하지만 부모는 그거 들어주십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 라헬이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엉뚱한 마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욕심을 그거 다 듣게 들어주신다. 그래서 그들 이 라헬로 하여금 빌하를 통해서 아들을 얻어서 나름대로 위로받게 하죠.
하나님이 이처럼 참 좋으신 분이다. 이거 볼 때마다 그래. 저 같으면, 제가 하나님 같으면 야 이놈아, 너 백날 해봐라 너. 그래가지고 아들 낳나 봐라. 아들 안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억울하다고 호소하는 이 라헬을 내치지 않고 그를 위로해주고 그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하나님은 내가 말도 안 되는 거 요청하더라도 하나님은 귀를 닫으신 것이 아니라 들어주신다. 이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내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내 억울한 문제까지도 사실 내 욕심 때문에 내가 바른 길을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을 만져주신다. 외면치 않으신다. 이 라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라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라헬의 상황까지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내 욕심적인 기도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들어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언제나 내 상황을 잘 아시고 하나님은 내 억울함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내게 좋은 것으로 대답해 주시는 분이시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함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잘나고 똑똑하고 착한 사람의 기도만 들어줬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지. 왜? 우리가 뭐 잘난 게 있다고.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착한 일 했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야, 너 너무 뻔뻔하지 않니? 너 그 뻔뻔한 얼굴로 내게 와서 기도하니? 그렇다고 해서 내가 기도 들어줄 줄 알아? 이렇게 말하시잖아. 라헬이 여전히 남편에게 책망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라헬의 뻔뻔함, 이 라헬의 욕심, 그것을 또 응답해 주셔서 그나마 그 맺혔던 한, 그 맺혔던 억울함을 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함을 통해서 아, 그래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다. 그래도 하나님이 내 생각을 들어주셨다. 그렇게 위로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생각할 때 어떤 상황 속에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언니 레아, 레아도 4명의 아들을 낳고 더 이상 출산하지 못하죠. 그런데 이 언니도 라헬이 그의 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모습을 보더니 자신은 아들을 낳지 못하지만 나도 내 여종을 통해서 내 남편의 아이를 얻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언니 레아도 자신의 여종 실바를 통해서 또 자녀를 얻게 되잖아요. 이미 아들이 4명이나 있는데 그 여종을 통해서 2명의 아들을 더 허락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또 이 모습을 통해서 레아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더 감사. 내 연약함, 내 부족함, 여전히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내게 기쁨을 넘치게 하시는 분이시다. 자기의 동생 라헬을 사랑해서 언니인 자기와 먼저 결혼했지만 자기에게 눈길 한 번도 주지 않고 동생 라헬에게만 눈길을 주고 라헬만 사랑했는데, 그런데 정작 아들은 레아가 낳고, 그래서 라헬 동생은 언니를 시기 질투하는 그런 모습들. 레아가 아무리 아들을 낳았어도 이 야곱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하십니다. 자기가 아들을 낳지 못하게 되자 자신의 종을 통해서 아들을 또 낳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여전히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또 다른 이런 기쁨을 내게 허락하시는구나. 이렇게 또 이 레아가 하나님 앞에 감사 고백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넘치는 기쁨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시다. 이 사실도 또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 이런 별명을 우리가 얻어야 된다. 이삭이 블레셋 왕과 장관이 찾아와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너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받잖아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야, 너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너는 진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늘 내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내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늘 자랑하고 있는가? 우리의 자랑은 우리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 이 고백이 우리의 자랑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레아는 자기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자신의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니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내게 복을 주셨고 하나님이 내게 또 다른 특별한 기쁨을 이렇게 허락해 주셨다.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을 누가 연관시키고 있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다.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좋은 일이 있을 때, 정말 너무 행복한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가? 아니야, 이거 내 남편이 잘해서 그렇지. 아니야, 이거 내 아들, 딸이 잘해서 그렇지. 아니야, 이거 내가 지혜로워서 그렇지. 우리 대부분 자기에게 아니면 가족들에게 아니면 사람들에게 그 기쁨의 공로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기쁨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우리도 고백해요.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죠? 하나님은 신자들에게 참된 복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레아는 자신의 여정을 통해서 두 명의 아들을 더 낳으면서 하나님만이 복과 기쁨의 유일한 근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도 보면 레아가 하는 말도 그렇고 라헬이 하는 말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다 자기 입장에서 자기에게 유익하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다. 성령이 부음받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성령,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나님에게 또 다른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을 찾아서 감사하는 것, 이미 받은 복으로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거 기뻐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거 누리지도 못하고 맨날 또 다른 복을 달라, 또 다른 기쁨을 달라. 야, 내가 너에게 준 복, 그거 먼저 누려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겠어요? 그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뻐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행복하다, 이런 표현을 세상 사람들에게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또 세상 사람들이 내게 혹시 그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행복한지들 고백해야 돼요. 우리 아들 때문에 너무 행복해. 우리 남편 때문에 너무 행복해. 우리 부모 때문에 너무 행복해. 내 아내 때문에 행복해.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어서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통해서 내게 이런 복을 주셨어요. 언제나 근원을 사람에게 맞추지 말고 누구에게 맞춰야 된다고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언제나 모든 복, 모든 기쁨의 근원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늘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어떻게 보면 레아도 이 라헬도 그냥 말도 안 되는 것 자기 입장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매 순간, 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 그게 돼요. 초대교회 사도들이, 성도들이 바로 그런 것 아니겠어요? 늘 하나님을 자랑하고 늘 예수님을 자랑하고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이렇게 복받았다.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은혜로운 삶을 산다. 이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 아니겠어요? 우리 원미동교회 성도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이런 고백을 해요. 그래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야, 너 정말 하나님 믿으니까 정말 좋구나. 너 진짜 하나님께 복받았다. 너 진짜 하나님이 너 사랑하는 것 같아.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이 우리들을 잠시 낙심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영원히 우리를 낙심하게 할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세상에 어떤 누구도 빼앗아갈 자가 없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잠시 이 세상에서 있다가 사라질 것, 거기에 목숨을 걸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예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안에 있는 평강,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복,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참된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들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호소를 외면하지 않으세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그렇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기쁨을 주셨다는 것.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예기치 않은 특별한 기쁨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기쁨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도 합니다. 이제 날씨도 점점 이제 더워지고 있어요. 코로나19 점점 점점 이렇게 벗어나고 있는데 아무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맛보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